만약 당신에게 남은 것이 고작 12척의 낡은 배와 지칠 대로 지쳐 희망조차 잃어버린 병사들 뿐이라면 어떠실까요? 그런데 눈앞에는 300척이 넘는 거대한 적의 함대가 거침없이 다가오고 있다면 당신은 과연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싸울 용기가 나실까요? 아니면 차라리 모든 것을 포기하고 도망칠 길을 찾으실까요? 아마도 상상조차 하기 힘든 절망적인 상황이겠죠. 오늘 우리는 바로 그 상상 불가능한 순간에 홀로 맞서야 했던 한 영웅의 이야기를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과연 이순신 장군은 어떻게 그 압도적인 절망 속에서 기적 같은 승리를 일궈낼 수 있었을까요? 단순한 승패를 넘어 그날 바다 위에서 펼쳐졌던 생생한 드라마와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명량해전의 진정한 의미를 지금부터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 깊은 울림을 전해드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때는 임진왜란이 한창이던 시기였습니다. 조선은 왜적의 침략으로 온 국토가 유린당하고 백성들은 고통에 신음하고 있었죠. 그런데 국가적인 위기 속에서도 안타깝게도 조정 내부의 갈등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선조는 백성들의 존경과 병사들의 절대적인 신뢰를 받던 이순신 장군을 시기하고 미워했습니다. 결국 모함에 빠진 이순신 장군은 모든 관직을 박탈당하고 한때 삼도수 군통제사의 위엄을 자랑하던 그가 초라한 백의종군의 길을 걷게 됩니다. 한 나라의 영웅이 가장 낮은 자리로 내려앉는 비극적인 순간이었죠. 이순신 장군이 없는 바다는 혼돈 그 자체였습니다. 그를 대신해 삼도수 군통제사 자리에 오른 원균은 왜군의 얕은 꾀에 넘어가 무모한 출전을 감행하게 됩니다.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칠천량 해전은 조선 수군 역사상 가장 뼈아픈 패배로 기록되었죠. 수백 척의 함선들이 불길에 휩싸여 바다 위를 떠다니는 잿더미가 되었고 수많은 병사들이 차가운 바닷속으로 사라져갔습니다. 그야말로 조선 수군이 사실상 괴멸되는 순간이었습니다. 해전이 벌어졌던 칠천량 바다는 불타는 잔해와 시신들로 뒤덮여 처참한 폐허가 되었고 그 현장은 절망 그 자체였습니다. 조정은 다시 한번 패닉에 빠졌습니다. 더 이상 바다를 지킬 병력도 배도 남아있지 않았으니까요. 왜적은 이제 서해를 통해 한양으로 직행할 수 있는 길을 활짝 열게 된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이때 다시 한번 이순신 장군에게 통제사의 직책이 주어집니다. 하지만 그가 돌아온 수군 본영은 텅 비고 망가진 채 폐허나 다름없었죠. 병사들은 지쳐 있었고 사기는 바닥에 떨어져 있었습니다. 살아남은 배는 겨우 12척, 많게는 13척에 불과했습니다. 이순신 장군에게 남겨진 것은 단지 절망과 무력감으로 가득 찬 현실뿐이었습니다.
조정의 대신들은 한숨을 쉬며 탄식했고 백성들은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처럼 암울하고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과연 이순신 장군은 어떻게 이 난국을 헤쳐나갈 수 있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 그 비장한 결단의 순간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암울하고 절망적인 현실 앞에서 이순신 장군에게는 과연 어떤 선택지가 남아있었을까요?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린 듯한 상황 속에서 그는 끓어오르는 비통함을 억누르고 오직 한 가지에만 집중했습니다. 바로 어떻게든 이 나라의 바다를 지켜내야 한다는 불굴의 의지였죠. 조정의 대신들이 수군을 폐지하고 육군에 편입하자는 의견을 냈을 때도 그는 단호하게 맞섰습니다. 신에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남아있사옵니다. 라는 비장한 한마디는 단순한 숫자의 나열이 아니라 절망의 끝에서 피어난 한 줄기 희망이자 모든 것을 걸겠다는 결연한 의지의 표명이었을 겁니다. 그는 가장 먼저 무너진 병사들의 사기를 끌어올리는 데 집중했습니다. 지친 병사들의 눈빛 속에는 패배감과 공포가 깊게 드리워져 있었죠. 이순신 장군은 그들에게 다가가 죽음을 각오하면 살 것이요, 살려고 하면 죽을 것이라는 필사즉생 필생즉사의 정신을 역설하며 이제는 물러설 곳이 없음을 분명히 했습니다. 살고자 하는 자는 죽을 것이고 죽고자 하는 자는 살 것이다. 이 말은 단순히 병사들을 독려하는 외침을 넘어 스스로에게 던지는 비장한 다짐이기도 했을 겁니다. 그는 병사들에게 절대 포기하지 않는 강한 정신력을 심어주려 애썼습니다. 그리고 이순신 장군은 지형을 이용한 전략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전라도 해남과 진도 사이 좁고 험준한 해협인 명량, 즉 울돌목에 주목했습니다. 이곳은 물살이 너무나 거칠어 마치 바다가 통곡하는 소리처럼 들린다고 하여 울돌목이라 불렸죠. 썰물과 밀물이 하루에 4번씩 바뀌면서 엄청난 속도로 물이 소용돌이치는 고지였습니다. 폭이 좁은 데다 암초도 많아서 배들이 한꺼번에 지나가기에는 매우 위험한 지형이었죠. 이순신 장군은 바로 이 지형의 특성을 역이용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거친 물살이 왜군에게는 혼란과 공포를, 조선 수군에게는 강력한 아군이 되어줄 것이라고 판단했던 것입니다. 그는 밤낮으로 울돌목의 조류 변화를 관찰하며 물때를 예측하고 해류의 흐름을 분석했습니다. 마치 거대한 바둑판 위에서 한 수 한 수 노트, 치밀하게 작전을 구상했죠. 동시에 부족한 무기와 낡은 배들을 보수하는 일에도 박차를 가했습니다.
병사들은 지친 몸을 이끌고 밤샘 훈련에 매달렸습니다. 그들의 손에는 녹슨 칼과 부러진 창이 들려 있었지만 이순신 장군의 비장한 눈빛과 죽고자 하면 살리라는 그의 말이 병사들의 가슴에 용기를 불어넣었을 겁니다. 한편 왜군은 조선 수군이 칠천량 해전에서 거의 전멸했다고 판단하고 있었습니다. 조선 수군이 단 12척의 배로 감히 자신들에게 맞설 리 없다고 생각하며 그들을 얕잡아 보았죠. 그들은 330척이 넘는 거대한 함대를 이끌고 자신들의 승리를 확신하며 마치 거대한 파도처럼 울돌목을 향해 밀려오고 있었습니다. 육중한 왜선들이 바다를 가득 메우며 다가오는 모습은 마치 검은 그림자처럼 조선 수군의 마음을 짓눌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순신 장군은 오히려 왜군이 자신들을 얕잡아보는 오만함을 역이용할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이 절체절명의 순간을 오히려 기회로 삼았습니다. 왜군이 조선 수군의 처참한 상황을 알고 방심하고 있을 때 그들의 허를 찌를 수 있다고 본 것이죠. 드디어 운명의 날이 밝았습니다. 1597년 9월 16일, 조선의 운명을 바꿀 역사적인 명량해전이 시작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단 12척의 배와 지쳐 쓰러진 병사들, 그리고 오직 한 사람의 불굴의 의지가 300척이 넘는 왜적의 대함대에 맞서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싸움이었습니다. 과연 이순신 장군은 이 불가능해 보이는 전투에서 어떻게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 그날의 숨막히는 전투 현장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그날의 바다는 과연 어떠했을까요? 1597년 9월 16일, 울돌목은 마치 거대한 야수가 숨죽인 듯 고요하면서도 곧 터져나올 격렬한 폭풍을 예고하는 듯했습니다. 이순신 장군 앞에 펼쳐진 현실은 참담 그 자체였죠. 눈앞에 보이는 것은 끝없이 펼쳐진 수백 척의 왜군 함대, 마치 바다를 뒤덮은 검은 그림자 같았습니다. 그에 비하면 조선 수군은 고작 12척의 배가 전부였으니 이 싸움은 애초에 승산이 없는 것처럼 보였을 겁니다. 조선 수군 병사들의 마음속에는 깊은 절망감이 자리 잡고 있었을 겁니다. 어쩌면 이대로 끝인가 하는 체념이 파도처럼 밀려왔을지도 모르죠. 겹겹이 포위하듯 다가오는 왜군의 기세에 눌려 대다수의 전선은 쉽사리 움직이지 못하고 주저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공포가 가득했고 그 공포는 전염병처럼 번져나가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이순신 장군의 대장선이 홀로 적진을 향해 맹렬히 돌진하는 믿기 힘든 광경이 펼쳐집니다. 마치 거대한 불덩이가 적의 심장을 향해 날아가는 듯했죠.
이순신 장군은 죽고자 하면 살 것이요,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 라는 비장한 각오를 외치며 병사들에게 용기를 불어넣었습니다. 그의 대장선은 왜군 함대의 한가운데로 거침없이 파고들었고 그 모습은 마치 홀로 폭풍 속으로 뛰어드는 작은 배와 같았지만 그 안에 담긴 의지는 그 어떤 거대한 산보다도 굳건했습니다. 그는 직접 활을 쏘고 칼을 휘두르며 앞장서서 적들을 물리쳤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보여준 초인적인 용기는 얼어붙었던 조선 수군 병사들의 심장에 뜨거운 불씨를 지폈습니다. 저분이 저렇게 싸우는데 우리가 어찌 가만히 있을 수 있겠는가 하는 외침이 터져 나오기 시작했죠. 주저하던 배들도 하나둘 용기를 내어 대장선의 뒤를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왜군의 숫자는 압도적이었고 단순한 용기만으로는 이 전세를 뒤집기 어려웠습니다. 이때 이순신 장군의 또 다른 무기, 바로 울돌목의 지형과 조류가 그 위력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울돌목은 좁고 험준한 해협으로 물살이 너무나 거세어 바다가 우는 소리가 들린다고 해서 울돌목이라는 이름이 붙었죠. 이순신 장군은 이 지형적 특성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왜군이 밀물 때 울돌목으로 진입할 것을 예측했고 그들의 대규모 함대가 좁은 수로에 갇혀 혼란에 빠질 것을 계산했던 겁니다. 예상대로 왜군 함대가 울돌목으로 들어서자 거대한 소용돌이가 휘몰아치며 그들의 대열을 흐트러뜨리기 시작했습니다. 밀물과 썰물이 교차하는 지점, 물길이 급격히 좁아지는 울돌목은 그 자체로 거대한 함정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수백 척의 배들이 일제히 진입하려 하자 물살은 더욱 거칠어져 배들을 서로 부딪히게 하고 나아가 침몰시키는 무시무시한 위력을 보여주었죠. 왜군들은 거대한 물살에 휩쓸려 통제력을 잃었고 그들의 정교한 대형은 순식간에 혼란의 도가니로 변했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이 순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조선 수군은 이 혼란을 틈타 맹렬한 공격을 퍼부었습니다. 물살에 갇혀 오도가도 못하는 왜선들은 조선 수군의 화포와 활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죠. 거대한 왜선들이 좁은 물길에서 서로 엉키고 부딪히며 부서지는 모습은 마치 거대한 도미노가 쓰러지는 것과 같았습니다. 공포에 질린 왜군 병사들의 비명이 울려 퍼졌고 그들의 사기는 땅에 떨어졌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눈빛은 더욱 강렬해졌고 그의 지휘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었습니다. 그는 마치 신의 손길로 물길을 조종하는 듯했습니다. 왜군이 가장 취약한 순간을 정확히 꿰뚫어보며 기적과도 같은 승리의 발판을 마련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 전투는 단순히 무기의 우열을 넘어 자연의 힘을 읽고 활용하는 지략, 그리고 절망 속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는 한 사람의 불굴의 의지가 만들어낸 기적에 가까웠습니다.
울돌목의 물살은 조선의 편이 되어 왜적을 집어삼키는 거대한 괴물로 변모했던 겁니다. 그렇게 울돌목의 거친 물살은 그날 조선의 든든한 아군이자 왜적에게는 거대한 재앙이 되어 주었죠. 해가 저물어갈 무렵 물길이 잠잠해지면서 전쟁의 포효도 잦아들었습니다. 수백 척의 왜군 함대 중 무려 130여 척이 대파되거나 침몰했고 수많은 왜군 병사들이 차디찬 울돌목 바다에 수장되었죠. 반면 조선 수군은 단 한 척의 배도 잃지 않는 그야말로 기적과도 같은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지쳐 쓰러진 병사들 사이로 이순신 장군은 고요히 물결치는 바다를 응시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승리의 희열보다는 함께 싸워준 병사들과 백성들에 대한 깊은 안도감과 감사함이 서려 있었을 겁니다. 명량해전은 단순히 전투의 승리를 넘어 임진왜란의 전황에 결정적인 전환점을 가져왔습니다. 당시 왜군은 육상 보급만으로는 전쟁을 지속하기 어렵다는 판단에 따라 서해를 통해 곡창지대인 전라도로 진출하고 한양까지 해상 보급로를 확보하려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이순신 장군이 명량에서 왜군의 서해 진출을 완벽하게 저지하면서 왜군의 보급선은 완전히 차단되고 말았습니다. 이는 마치 몸의 주요 동맥이 끊긴 것과 같았죠. 더 이상 병력과 물자를 원활하게 조달할 수 없게 된 왜군은 전의를 상실하고 전쟁은 장기적인 소모전의 양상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로써 왜군의 한반도 점령 야욕은 사실상 좌절되고 말았던 겁니다. 또한 명량의 승리는 명나라의 참전 명분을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조선 수군이 불가능에 가까운 승리를 거두자 명나라는 왜군을 완전히 격퇴할 수 있다는 확신을 얻고 병력 지원을 더욱 적극적으로 펼치게 됩니다. 이는 국제 정세에도 큰 영향을 미쳐 전쟁의 판도를 조선에게 유리하게 이끄는 중요한 역할을 했죠. 백성들에게는 이 승리가 절망 속에서 피어난 한 줄기 희망 그 자체였습니다. 패배감과 무력감에 젖어있던 조선 민중은 이순신 장군과 수군이 보여준 불굴의 투지에 다시 한번 용기를 얻었고, 이는 의병 활동으로 이어져 왜군에게 큰 타격을 주기도 했습니다. 명량해전은 숫자의 우위가 아닌 절망 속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는 한 리더의 강인한 신념과 백성을 지키려는 필사적인 의지가 만들어낸 위대한 승리였습니다. 12척의 배로 330척의 적을 맞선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었지만 이순신 장군은 지형을 읽는 지략과 병사들을 하나로 묶는 압도적인 리더십으로 그 불가능을 현실로 바꾸어 놓았죠. 그의 용기는 단순히 적과 맞서는 것이 아닌 모든 것이 무너진 상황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스스로의 길을 개척해 나가는 진정한 용기였던 겁니다. 오늘날 우리는 명량해전을 단순한 과거의 영웅담으로만 기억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 사회가 직면한 수많은 어려움과 위기 속에서 이순신 장군의 명량해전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지혜와 용기가 어디에서 오는지를 되새기게 합니다. 이순신 장군은 우리 민족의 정신적 지주이자 어떤 역경 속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는 위기 극복의 상징으로 남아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시대를 초월하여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주고 앞으로 우리가 마주할 도전 속에서 나아갈 길을 밝혀주는 등대가 되어줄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